자, 18번 보면 무한등비 수열 AN에 대해서 이 값이 수렴해야 된대. 그러면 초항은 x 플러스 1이거든. 초항이 0 돼서 x값이 마이너스 1이 돼도 된다. 그지? 그 다음에 공비는 공비가 2분의 x의 1 마이너스 x인데 그 공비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돼줘도 된다. 그지? 근데 1은 등호 추가된다. 그지? X의 1 마이너스 x가 2랑 마이너스 2 사이가 되고 이거 먼저 풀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대. 1, 2 마이너스 플러스. 그지? 자, 그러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2까지가 되고 얘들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1, 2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안 되지. 인수분해 안 된다. 그지? 근의 공식 한번, 판별식 D 써보면 1 마이너스 4ac 그럼 1 마이너스 8 돼서 0보다 작어. 이거 모든 실수네. 그지? 그럼 얘들 둘의 교점은, 교집합은 얘가 돼버린다. 그지? 그러면 얘들이 수렴하도록 하는 정수 x의 범위니까 얘들 안에 범위 안에 정수값 0과 1이 포함되어 있고 마이너스 1까지 해서 총 3개가 되겠다. 그지?